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실수 K값의 범위를 구하세요가 문제. 그럼 이거는 X축과 만나는 점이니까 X절편이지. X절편 구하려면 Y에다 영 대입하지. 근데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났을 때, 그러니까 그 뭐야 그거. Y에다 영 대입하면 방정식으로 변하잖아. 그 방정식이 판별식이 영보다 어떻다? 크다라고 해야 되는 거 이해되지? 응. 자, 그래서 이제 밑에 문제 풀어보면, 음, X절편을 구하고 싶으니까 Y에다 영 대입하고, 그럼 얘가 이제 방정식으로 변하면서 아까 말했지만 판별식이 영보다 커야 되고, 왜냐면 교점이 두 개라고 했거든요. 자, 그래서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영보다 크다. 그래서 십육 플러스 팔 케이가 영보다 크다. 얘가 이렇게 되고, 그럼 얘가 이렇게 되잖아. 그래서 니네 답을 이렇게 썼지. 근데 이거 틀려. 답지는 이렇게 나오긴 했는데 그 답지도 틀린 거. 응. 왜요, 선생님? 선생님 지난번에도 강조했지만 뭐가 뭐일 땐 뭐해라?
개수가 문자일 때.
최고차 계수가 문제일 때 조심해라. 그런 말 했지. 지금 최고차 계수가 이 케이, K 문자지. 조심해야 돼. 이 K가 뭐가 돼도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해야 돼.
영.
어, 영이 돼도 되는지 안 되는지 생각해봐야 돼. 근데 문제 메뉴에 아까 이거 이차함수란 말이 있었거든. 이차함수가 아니면 판별식도 못하는 거지. 이차함수에서만 쓰는 거잖아. 그치? 이차함수니까 K가 얼마면 안 된다?
영이면.
영이면 안 돼. 그래서 이거 할 때 K가 영이면 안 된다 먼저 딱 쓰고 시작해야 돼. 응. 그럼 답은 어떻게 써요, 그럼 선생님? 수직선 위에 나타내보면 K가 마이너스 이보다 큰데 영은 아니야. 뻥 뚫려야 돼. 응. 답은 이것 또는 이거라고 써줘야 돼. 말해봐. 뭐라고 해야 돼? K가
마이너스 크
마이너스 이보다 크고
영.
영보다 뭐하다? 못 들어.
작다.
작다. 또는 K가 영보다 이렇게 써줘야 답이 되는 거.
크다.
애들이 엄청 많이 틀리는 거. 안 봐줘 이거. 이렇게 쓴 사람 이, 안 봐줘. 땡이야. 이, 꼭 최고차 계수가 문자할 때는 영이어도 되나 안 되나 확인해보고 영이 아니라면 이런 식으로 빼줘야 돼. 이, 머릿속으로 하시는 사람은 머릿속으로 하면 되고, 선생님 저 어려워요 하는 친구는 이렇게 수직선 그려서 눈으로 이, 보면서 답을 써줘.